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주의력결핍 과잉행동장애, 즉 ADHD는 아동의 발달 과정에 비해 부적절한 주의력과 비정상적인 과잉행동 및 충동성이 보이는데, 그 정도가 심각하게 지속되면서 아동의 일상생활에 상당한 악영향을 끼치는 장애로 정의됩니다. ADHD는 자신의 행동과 충동을 통제하고 주의집중을 유지하는 기능을 조율하는 뇌 영역의 미숙과 관련됩니다. 소아정신과적으로 ADHD는 만성적인 경과를 거치는 발달장애로 파악하고 있으며, 대부분의 문화권에서 아동의 약 오 퍼센트, 성인의 약 이 점 오 퍼센트에서 나타나는데요. 하지만 사 세 이전 ADHD 아동일 경우 구별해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걸음마를 배울 때부터 유난히 과도한 활동이 관찰되기도 합니다만, 이 시기에는 정상적인 행동과 구별하기란 전문가도 어렵습니다. 그래도 만약 같은 형제나 자매에 비해서 먹고 자고 대소변 보는데 유난히 까탈스럽고 엄마 아빠를 힘들게 했다면 우선적으로 ADHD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ADHD 기질이 눈에 처음 띄게 되는 경우는 미취학, 유치원 시절에서부터입니다. 그래도 정확한 진단은 초등학교 입학한 이후이어야 하는데요. 평소 주의력이 떨어지고 산만해 보이면서 고집이 세고 자기 마음대로만 하려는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했는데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에서 그런 문제가 언급된다면 ADHD를 강력하게 의심해 봐야 합니다. ADHD는 다른 질환에 비해서 조기 발견, 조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물론 정상적인 아이를 ADHD로 오진하여 불필요한 치료와 사회적 오해를 받게 하는 것도 문제지만, 부모로서 ADHD 아동인데 설마 하고 치료 시기를 놓치다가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면밀하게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